오늘은 여러분께 세계 최초의 우주라면이 만들어진 이야기를 들려드리려고 합니다. 세계 최초의 라면 치킨라면과 세계 최초의 컵라면 컵누들을 개발해낸 안도 모모후쿠. 그는 나이가 들어서도 라면 개발에 대해 누구보다 열정을 다합니다. 안도의 인생은 도전 그 자체였는데 일본의 우주비행사 노구치 소이치가 우주에서 라면을 먹어보겠다는 이야기를 했다는 것을 듣고 당시 91세의 나이에 프로젝트 팀을 결성하고 안도 회장이 직접 진두지휘를 하여 우주라면 개발이 시작되었다고 합니다. 그렇게 안도가 수년간에 걸쳐 만든 세계 최초의 우주라면, 그 주인공은 스페이스램입니다. 미국 항공우주국 나사의 엄격한 안전 품질 기준을 통과한 스페이스램의 특징은 무중력 공간에서도 수프의 점도를 높여 데운 후에도 형상을 유지하는 기술, 우주왕복선 내에서 급탕 가능한 70도씨의 물로 데울 수 있는 면, 치킨라면을 만드는 데 사용한 순간유열 건조법이었다고 합니다. 2005년 7월 26일 우주선 디스커버리호가 발사되었습니다. 디스커버리호에 탑승한 노구치 우주비행사는 비행 2일차에 스페이스램을 먹고 우주정거장에서의 중계에서 지구에서 먹는 라면의 맛과 놀라울 정도로 비슷했고 면의 맛을 만끽했다고 말했다고 하네요. 안도는 디스커버리호의 발사 성공을 확인한 후 스페이스램의 발표회 및 시식회를 개최했는데 그 자리에서 그는 꿈같은 이야기가 실현되어 기쁘다고 소회를 밝혔다고 합니다. 비행을 마치고 지구로 돌아온 노구치 비행사는 직접 오사카에 있는 라면 박물관을 방문해 안도를 예방했습니다. 스페이스램에 대한 평가와 소감을 밝히기도 하였다고 하네요. 당시 노구치 비행사가 온다고 하자 오사카 이케다 시민들의 환영 인파는 엄청났다고 합니다. 노구치는 우주에서 처음으로 먹은 라면의 맛이 돈코츠 맛이었다는 사실과 러시아인 미국인 승무원들에게는 카레 맛과 미소 맛이 인기가 많았다는 일화도 소개했다고 하네요. 또한 노구치는 안도에게 맛있는 라면을 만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 라고 감사의 말을 전했다고 하며 이 말을 들은 안도는 매우 만족했다고 합니다. 우주라면까지 개발하여 노익장을 발휘하던 안도는 2007년 1월 갑작스런 심근경색으로 96세의 나이에 생을 마감하였습니다. 죽기 전까지 끊임없는 도전을 했던 안도 모모후쿠, 인류에게 인스턴트 라면, 컵라면, 그리고 우주라면까지 발명하여 많은 것들을 남기고 세상을 떠났습니다. 오늘 여러분께 세계 최초의 우주라면 이야기를 들려드렸는데요. 여러분은 스페이스램이라는 우주라면이 있다는 사실을 알고 계셨을까요? 그리고 한국에도 우주라면이 있다는 사실을 아시나요? 다음번에는 한국의 우주라면에 대해서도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오늘도 방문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앞으로도 흥미로운 라면 이야기 많이 들려드릴게요.